아무래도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간호사, 차바둑 환자 CT 찍고 혈액 검사 좀 해요.
네, 혈액 검사라면...
피 뽑아서 검사하는 거야.
어딜? 간호사, 빨리 주사기 가져와요. 아이고, 이 녀석 뭘 먹어서 이렇게 힘이 세?
네, 선생님.
아, 간호사, 빨리 놔요.
예, 가만히 좀 있어봐.
아, 빨리 안 놓고 뭐해요?
에라, 모르겠다.
날 찌르면 어떡해요?
어머, 죄송해요. 바둑아, 어디가? 바둑아, 해치려는 거 아니야. 아니야.
뭐야, 겨우 여기 온 거야?
그러게, 저기에 뼈다귀라도 묻어놨나?
누가 오나 봐.
아마 차탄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나 본데?
브론, 농담할 기분 아니거든.
넋나간 눈동자, 벌어진 입, 늘어진 혓바닥, 바람을 가르는 저 힘찬 꼬리, 저건 바로 사랑에 빠진 거야.
사랑?
응? 몰라 몰라, 바둑이, 얼레리 꼴레리. <laughs>
잠깐, 이상한데. 오호, 슬프도다. 바둑이 혼자만 좋아하는 짝사랑이라니.
그래서 힘이 없었구나.
걱정 말아요, 공주님. 아주 재밌는 친구를 소개해 줄 테니까요. 자, 내리세요, 세뇨리타.
난 적을 무찌르고 싶은데 소시지로 하트나 만들다니. <clears throat>
브론, 음악 준비해. 우와.
이런 작전 실패다.
무슨 소리? 바둑아 뭐해? 쫓아가야지! 아빠 말씀처럼 용기를 내라고 도전해봐!
그래, 가봐. 우리도 응원할게.
바둑이 화이팅! 바둑이 소리다!
이런 문제가 생겼나 본데.
응?
가자, 프론!
응?
Transformation!
어? 어. <laughs> 그렇게 바둑이는 꿈에도 그리던 러블리와 친해졌어요. 바둑아, 사랑해.